다양한 맛의 풍부한 양까지 제주에서 만나는 각양각색 무한리필 맛집.
어머, 너무 맛있게 드시는데요.
주머니 사정까지 책임지는 든든하고 맛있는 음식들이 있다는데요.
아우.
자, 그럼 우리 다 같이 함께 떠나볼까요? 이곳은 제주시의 한 음식점. 이른 시간인데도 손님들로 북적이고 있네요. 고기가 불판 위에서 구워지기가 무섭게 바쁘게 움직이는 입. 와, 정말 맛있게 드시네요.
와. 쉬질 않네요. 손이.
같이 한 잔 드셔보세요, 한번. 그 맛을 느껴보시라니까. 맛으로 표현하는 게 아니라 가슴으로, 느낌으로.
맛있고 부드럽고 무한리필.
바로 흑돼지 양념구이를 무한리필로 먹을 수 있는 식당입니다.
흑돼지를요?
아니, 그래도 웬 상자들이 가게로 줄줄이 들어오나 했더니
뭐예요?
그 상자 안에는 양념된 고기가 가득 들어있는 상자네요.
이게 거의 한 50kg 정도 될 것 같아요. 예, 거의 다 소비돼요.
와.
이제 한 마리가 들어오면 저희가 오겹 목살 같은 경우는 이제 소금구이나 뭐나 이렇게 해서 다 이제 판매가 다 되고 나머지 부분은 저희가 이렇게 양념을 해가지고 대량으로 이제 우리 저희 공장에서 대량으로 양념을 해가지고 손님들한테 무한 리필로
하루에요? 와.
직접 공장이 있군요.
드릴 수가 있습니다.
저 좀 먹어주세요 하고 냉장고 안에서 얌전히 손님들을 기다리고 있는 고기. 이곳에선 양념된 흑돼지의 여러 부위들을 무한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원하는 종류를 접시에 마음껏 담아가면 되긴 하는데 이것도 담고 저것도 담고, 아니 이거 너무 많이 담는 거 아니에요?
지금 이게 몇 번째 리필이에요?
이거요? 야, 기억나? 우리 너무 많이 떠가 기억 안 나지 않아?
네 번째 하여튼 뭐 그 정도였어. 저희 오늘 집에 안 갈 겁니다.
기억이 안 날 정도로? 집에 안 갈 정도로?
맛있는 양념구이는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별미 중에 별미인데요. 불판 위에서 지글지글 익혀
너무 배고파요.
입안에 넣어주면 말이 필요 없죠.
와우.
종류별로도 막 먹을 수 있고 그리고 사이드 메뉴로 나오는 돼지 껍데기랑 육회가 진짜 맛있어요. 진짜 일품이에요.
드실 줄 아는군요.
아니 그런데 이 검붉은 고기의 정체는 뭘까요?
저 색깔은 혹시?
바로 말고기 되시겠습니다.
그렇죠.
비법 양념에 통깨를 듬뿍 넣어 만드는 말고기 육회.
우와.
아우.
그런데 이 말고기 육회가 서비스라고요?
5가지 중에 4가지 무한 리필이고 말고기 같은 경우는 좀 많이 귀하기 때문에 찾으신 분들은 더 추가로 드리는데 처음에만 좀 드리고 있습니다. 너무 고가다 보니까.
야.
저 이거 말육회 서비스예요. 네. 맛있게 드세요.
세상에.
자, 부드러운 맛에 자꾸만 손이 가요, 손이 가.
놓으면 입에서 살살 녹아, 녹아. 그냥 녹아. 근데 먹으면 먹을수록 한번 자꾸 와고 또 다시 또 찾고 싶은 그런 음식죠.
고기가 육질이 부드럽고요, 맛있고 무한리필이라서 가볍게 먹을 수 있어요. 참 좋습니다.
두 번째로 찾은 곳은 서귀포에 위치한 식당입니다. 소문 듣고 온 사람들로 이미 가득한 이 식당.
저 메뉴가 뭐죠?
우와. 뭐예요?
불판에 익어가는 고기들이 뭐 별반 달라 보이진 않는데요.
일반 고깃집 같은데요?
고기가 짱입니다. 스테이크예요, 스테이크.
여기 무한리필집 맞나요? 맛이 정말 짱이에요.
이곳 역시 무한리필 맛집입니다. 아니 그런데 주문도 받지 않고 손님 테이블에 고기를 척척 가져다주는 사장님. 덕분에 손님들 불판에는 고기가 끊이질 않는데요.
사장님 최고!
아니 그런데 사장님 거기서 뭐 하고 계신 거예요?
아, 초벌구이 먼저 해주시는 건가요?
아무리 봐도 평범한 고기 같은데 고기에 무슨 특별한 비밀이라도 있나요?
그런가 봐요. 직화로. 와.
저희는 일단은 그 감귤나무로 초벌해서 나가고요.
감귤나무로.
감귤나무요? 네, 감귤나무.
그렇습니다. 이곳의 특징은 감귤나무 장작으로 고기를 구워낸다는 것.
야, 기가 막히네요.
흑돼지 앞다리살을 감귤나무로 초벌해서 내어준다고 하니, 야, 보기만 해도 군침이 꿀꺽 넘어가지 않나요?
고긴 불맛이잖아요.
그렇죠.
아.
아, 불에 닿아야 돼요, 고기는.
고기 잡내도 잡아주고 기름기도 빠지고 그래서 더 고기가 부드러워요. 다른 그냥 드시는 것보다는.
남는 게 있으세요?
가끔 없을 때가 있긴 있는데.
<laughs> 설마 그 정도일까요?
남으니까 장사하시겠죠.
감귤나무향이 고기에 스며들어갈 때쯤 사장님이 초벌로 구워낸 맛있는 고기를 각 테이블로 배달하면 손님들이 불판 위에서 다시 한번 지글지글 익혀줍니다.
소리 봐요.
맛있는 소리예요.
손님들은 쌈 싸느라 정신이 없네요. 볼이 터질 듯 입안 가득 한 쌈 밀어넣으면 고소하고 쫄깃쫄깃한 환상적인 맛. 손과 입이 정말 바쁘다 바빠.
쉴 수가 없겠어요. 아우, 먹음직스럽게 드신다 정말.
무한리필이라 해서 맛도 과연 좋을까 생각을 했었는데 맛 또한 역시 좋은데요.
좋아요. 네.
담백하고 이 젓가락 맛과 합쳐져가지고 너무 맛있어요.
무한리필 주기에는 너무 짠 것 같아요. 너무 가격 대비 짱.
자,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곳은 과연 무엇을 계속 퍼주는 곳일까요?
삼촌 리필 하나 줬어.
뭐예요?
사장님 리필 좀 해주세요.
아니, 왜?
삼촌 굴 한 통 더 주세요.
왜 통을 들고?
너도 나도 빈통을 들고 리필을 외쳐대는 이곳. 알고 보니 바다의 우유라는 단백질 짱짱한 굴을 무한으로 먹을 수 있는 곳이었네요. 자, 돌판 위에서 잘 익은 굴, 입안에서 사르르 녹는 그 맛이 그대로 느껴집니다. 아우, 맛있겠다.
지금 굴철이잖아요.
오늘 몇 통까지 비싸지 않아요?
10,000원. 무한리필 10,000원.
일부러 찾아왔어요. 너무 이 소문 듣고 정말 먹고 싶어서 왔습니다. 근데 최고예요.
아, 너무 실하고 맛있네요, 우리. 해골이어서 그런가 봐요. 아, 정말 좋습니다.
아니, 그런데 사장님 이렇게 저렴한 가격에 계속 퍼주셔도 괜찮으신 거예요?
제가 이제 육지에서 어민들하고 직접 생산 직거래를 해가지고 싼 금액에 가져와서 제주도 분들이 겨울철에 1인 10,000원에 무한리필로 먹을 수 있게끔 제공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굴, 굴의 신선도를 확인하는 방법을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방법이 있어요?
알이 좋고 좋은 굴은 많이 오목할수록 굴 알 상태가 좋아집니다. 그러면 안에 있는 굴 자체도 이 알이 크게 나오고 이렇게 평평한 스타일로 돼 있는 굴에 대해서는 알이 까면 알 자체가 자라 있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굴맛 한번 볼까요? 먼저 불 위에 굴을 올려놓고 기다리다 보면 표면이 마르면서 굴이 서서히 벌어지는데요. 자, 칼로 쓱 하면 입이 쩍 벌어지는 굴. 이 탱글탱글한 속살을 그대로 입안으로 쏙.
좀 좋아.
맛이 어때요?
어우.
말씀을 못 하신 거예요, 진짜.
없어지면 또 달라고 하면 또 주고, 또 달라고 하면 또 주고. 아, 너무 배부를 수 있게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이러니 굴 없는 빈통들만 자꾸 쌓여만 가는 거겠죠.
와, 정말.
평일에는 한 200kg 정도, 주말에는 250kg에서 300kg 정도 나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많이 판매가 됐어요?
예, 오늘도 한 200kg 가까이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대단하네요.
와.
하지만 아쉽게도 굴 무한 리필은 2월까지만 가능하다고 합니다.
얼마 안 남았어요.
자, 굴은 어깨춤을 덩실덩실 추게 만듭니다.
베스트야. 오, 최고. <laughs> 무한리필 최고.